본문 12절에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사람들은 외적인 법의 기준에 따라 자신이 비추어 보면서 상당히 의롭다고 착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나 행위만이 아니라 마음속의 양심과 진실함을 보시는 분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율법이 있는 유대인이나 율법이 없는 이방인 모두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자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주셨으니 율법을 어긴 것이 죄가 될 수 있는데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는데 무슨 기준으로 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그 속에 있는 양심의 법을 기준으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율법을 범하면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받고 양심에 걸리는 일을 한 자는 양심의 법에 의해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다고 죄에 대해 면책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 마음속에 양심이라는 내면의 기준을 주셨습니다. 이 양심이 하나님의 뜻을 완벽히 알지는 못해도 선과 악에 대한 기본적인 구별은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몰랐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공평하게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율법이 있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율법이 그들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율법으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율법을 받지 않은 이방인은 그 마음에 새겨진 양심의 법으로 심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나는 몰랐습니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에 각 사람의 아는 만큼 받은 만큼이 기준이 되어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47절 28절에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물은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모세를 통해 율법을 받았다는 사실 자체를 놓고 대단한 자부심을 가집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들을 수 있는 특권을 가진 것에 대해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듣지 못하는 자들인 이방인들을 보기를 사람이 아닌 짐승 수준으로 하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에 대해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했습니다. 율법을 들었다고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행해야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빨리 그 착각에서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만약 율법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더 큰 책임을 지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아는 만큼 들은 만큼 행하고 있는가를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기준은 말씀에 대한 지식이나 종교적 배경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율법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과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대부분은 자신들이 율법을 가졌다는 사실 자체를 놓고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는 오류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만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듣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가 의롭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해서 말씀을 많이 들었다고 해서 구원이 확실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구원의 확신의 근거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들은 말씀을 실천하고자 애를 쓰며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온전히 열려있는 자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첫째, 유대인의 심판 기준은 율법이요, 이방인의 심판 기준은 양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에게 세 가지 법을 주셨는데 양심의 법과 율법과 믿음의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맨 먼저 주신 법이 양심의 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지 오랜 이후의 일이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율법이란 것이 인간 사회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처음부터 심어놓으신 양심의 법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살아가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양심이란 말은 헬라어로 순네이데시스로 선악에 대한 인간의 지각과 이해력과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양심은 인간에게 도덕적인 생활 규범으로 주신 율법과 다를 바 없는 것이었습니다. 율법과 양심이 다른 점은 다만 양심은 마음의 법으로 심령에 새겨주시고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판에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양심이란 오직 인간에게만 주신 특권이요 책임입니다. 최초의 인간 아담의 마음에 심어주신 양심은 범죄 이전의 양심으로 깨끗한 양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에덴에서 하나님께 범죄한 이후 그 양심은 죄로 인하여 더럽혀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된 양심을 가리켜 더러워진 양심 혹은 약해진 양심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8장 7절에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했습니다. 죄로 인해 이렇게 약하여지고 더러워진 양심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는 상태로 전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상실한 마음대로 방치해 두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이렇게 그 양심으로부터 더러워지고 나면 그 이후로 자신의 죄에 대한 판단이나 정죄하는 기능은 발휘가 되는데 문제는 그 양심대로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인간이 에덴의 타락 이후 양심의 소리를 따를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상태를 놓고 사도 바울은 안타깝게 탄식했습니다. 로마서 7장 23절 24절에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양심이 악화되어 최악의 상태에 이른 것을 가리켜 화인 맞은 양심이라고 말합니다. 감각이 마비되고 기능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2절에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했습니다. 인간이 범죄로 타락하게 되자 그 속에 있는 양심이 더러워져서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는 부작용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양심의 소리가 묵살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되고 자기 꿈과 자아 실현을 위해 사는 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수준이 이렇게 변질되자 그 속에 겨우 남아있는 것이 희미한 도덕적 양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기껏 그 양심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기능만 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양심의 소리를 듣고 양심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은 상실해버린 것입니다.
이러니 인간의 마음은 갈수록 완고해지고 완악해지는 길로 가게 된 것입니다. 12절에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다른 두 죄인 그룹을 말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알 기회가 없었던 죄인들입니다. 이들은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다른 한쪽은 율법을 알 기회가 있었던 죄인들입니다. 이는 율법 있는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에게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이 왜 율법이 없이 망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거나 옳고 그름에 대한 의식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바울은 이미 로마서 1장에서 창조 세계의 증거를 통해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보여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했습니다. 또한 이들은 그 마음과 양심이 옳고 그름을 증언하기 때문에 죄가 없다고 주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어도 그 양심의 증언으로 인해 범죄자가 되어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을 알 기회가 있었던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이들에 대해 바울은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들은 하나님을 훨씬 많이 알기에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전하시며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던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 같은 곳은 더 큰 정죄를 당하는 것입니다. 이 성읍들에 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았고 엄청난 이적을 보았는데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졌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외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특권까지 누렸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이들에 대해 엄중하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0절 21절 24절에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모든 불신자가 지옥에 있겠지만 지옥의 가장 뜨거운 곳은 가장 큰 영적 기회를 허비한 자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이런 까닭에 배교자들, 곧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심지어 인정했으나 결국 그 진리의 등을 돌린 자가 되는 것은 참으로 무서운 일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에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했습니다. 둘째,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됩니다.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했습니다. 돌에 기록된 율법과 마음에 기록된 율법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율법 밖에서 죽는 자와 율법 아래서 심판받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율법의 유무보다 그 행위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의 전통적 가치관이 착각이라는 사실을 직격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판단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율법을 듣는 것으로는 족하지 않고 행하는 자, 곧 실천하는 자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이것은 결코 행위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는 율법주의적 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참된 믿음은 반드시 순종과 행위로 드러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그런 내적 외적 증거를 통해 사람의 마음과 믿음을 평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진정한 가치는 그것을 가졌다는 데 있지 않고 그것이 이끄는 바를 따라 살아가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성경을 많이 듣고 설교를 자주 접하고 교리를 잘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마음으로 믿는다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는 중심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히 그것이 그 삶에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그 믿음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가 의인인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순종을 입으로만 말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 말씀을 실제로 순종하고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순종하고 행하는 의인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행위의 완전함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믿음의 진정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너무 가슴 아픈 일이지만 사실을 일깨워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바울의 지적은 당시 유대인들이 율법을 듣는 일을 중요시하여 듣기만 해도 의롭게 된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이미 한계선을 넘은 발상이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는데 BC 586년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한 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율법을 듣는 일이란 하나의 두드러진 민족적 특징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로 더 이상 제사를 드릴 수 없게 된 유대인들은 이때로부터 율법을 듣는 일에 모든 정성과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율법을 들음으로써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란 사실을 스스로 확인했습니다. 성전 제사를 드릴 수 없게 된 상황에서 선민으로서의 민족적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길은 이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이 생겨난 것도 다 이 때문이었습니다. 회당은 율법을 가르치고 배우는 곳입니다. 율법을 중시한 유대인들이 세계 어디를 가든 회당을 세운 것입니다.
율법을 듣는 것을 중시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문제는 왜 그 율법을 듣는지 그 이유를 망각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왜 들으라고 했습니까? 귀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민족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듣는 일만을 지나치게 중시하다 보니 순종이 실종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사실이 그들을 의롭게 해줍니까? 그들로 선민이 되게 해줍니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착각 속에 빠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착각 속에서 빨리 헤어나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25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좋은 율법을 주셨어도 인간에게는 그것을 지킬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율법을 지키는 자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않을 영생을 약속하셨지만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자에겐 진노와 분노와 저주를 경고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상을 받지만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는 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행하려고 해보면 지킬 수 없다는 것만 확인합니다. 우리 인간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율법 613개를 모두 지키며 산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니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지키지 못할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느냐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율법을 지킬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했습니다. 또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인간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믿음의 법으로 나아가게 하려는 목적으로 율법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인간 자신의 힘으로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대신 율법을 다 지켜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을 받는다. 가복음이 아니라 우리 대신 예수님이 율법을 다 지켜주셨다. 가복음입니다. 율법을 다 지켜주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 말씀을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100% 완벽하게 말씀 순종은 못하지만 그 은혜의 만분의 1이라도 보답하는 사랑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순종과 행함이지 억지로 행하는 율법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마음 중심이 사랑인지 율법인지 잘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정확하게 아십니다. 그래서 심판대 앞에서는 사랑으로 행하는 자의 삶을 산 참 믿음을 가진 자가 의인으로서 생명나무에 나아가고 천국성에 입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여 사랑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행하는 의인의 길을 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 진정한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율법의 요구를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것은 우리의 행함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 행위가 완벽하지는 않아도 그 중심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주님을 사랑하는 동기로 말씀에 순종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믿는 것을 전제로 한 말씀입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지도 않았는데 율법을 행하는 것만 보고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의 문제이고 알곡이냐 가라지냐 하는 문제와 관련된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0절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했습니다. 어떤 열매로 알 수 있느냐? 그 대답으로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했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열매를 맺히는 자가 진짜 믿는 자로 구원받은 자요 의인으로 인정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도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고 있다면 의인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으로 자신의 인성과 영성이 가꾸어지고 그래서 일상에서 하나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사람이 의인인 것입니다. 그냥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의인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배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겠다는 중심을 갖고 몸부림치는 자가 의인인 것입니다. 듣고 배운 말씀대로 사는데 왜 몸부림쳐야 하는 것인가요? 그것은 예수 믿는 믿음이 있어도 종종 게으름과 나태함과 방종이라는 시험이 찾아와 실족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롭게 살고 행위가 완전해서 의인되는 성도는 아무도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지만 때때로 넘어지고 나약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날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양심적이고 착하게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양심과 착함이 한결같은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도 때때로 이유 없는 성질을 부리고 이해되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는 법입니다. 그렇기에 그 불완전함을 보일 때 그것을 덮어주고 깨끗하게 해줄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음에 새겨진 율법인 양심을 따라 준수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때때로 실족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렇게 실족하여 허물과 죄에 떨어지면 그것을 스스로 해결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으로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의인 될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착하게 산다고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의인이 되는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나약함과 부족함으로 허물과 죄를 쌓아갈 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공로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해서 또 교회 다닌다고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는 예수님을 개인의 주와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마음으로 믿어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적 확신을 갖고 마음 깊이 믿는 것을 말합니다. 이 믿음은 단순한 정보 수용이나 지적 동의가 아니라 전인격적인 신뢰와 의탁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의자에 앉을 때 의자를 믿고 앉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자신의 죄와 삶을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믿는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외식적인 고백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신앙의 실천과 행함을 포함하는 고백입니다. 초대교회 시대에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은 박해의 대상이 되는 고백으로 죽을 수도 있는 고백이었습니다. 말씀을 그냥 듣기만 하고 순종하거나 행하지 않으면서 입술로 고백만 하는 믿음은 참 믿음이 아닙니다. 참 믿음이 아닌 믿음은 의롭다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참된 믿음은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일치하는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자는 계시록 22장 14절 말씀처럼 날마다 자신을 살피고 자기 행위의 두루마기를 회개하고 예수 보혈로 빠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의인으로 인정되어 생명나무와 천국성에 들어가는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중심을 갖고 말세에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